1112번 서영이.
이거 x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의 그래프를 그려줬는데
Y는 x 플러스 4와 같죠. 그래서 저것의 그래프를 먼저 그립니다 라고 서영이가 얘기했고, 플러스 4 마이너스 4 연결하면 되겠죠. 점선 왜 그린 거야? 이렇게 그릴 거야. 계속.
2, 4부에서 만나려면은 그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은 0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4,0을 지날 때랑 0,4를 지날 때를 구해서 그 사이에 있을 때 구해줘.
그렇죠. 조금 더 설명할 거 없어 혹시? 조금 더 설명할 거 없어? 오른쪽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할 거 없어? 자, 이게 서술형으로 나왔어. 서술형. 서술형 1112번. 다음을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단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래프를 그리시오. 100점. 답 2점. 그래프 8점. 도전, 도전, 도전. <laughs> 풀어봤자 완전 소용없는 거죠. 이게 너무 아깝죠? 너무 심했나? 4점, 6점 이렇게. 억울하겠죠? 이러면 도전 빨리. 서영이부터 일단. 그래프. 일단 서영이. 여기 뭐 답은 맞아. 저렇게 풀면 답이 맞아. 또 그래프. 아, 왜 그래? 빨리 다들 그래프 여기까지밖에 안 그렸잖아. 왜 그래? 빨리 해. 그 다음 더 그린 사람 있어? 그럼 예인이 한다? 예인이 불러.
그 2,1에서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죠, 맞죠. 예인이 주워 먹기 갑니다. 2,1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예인아?
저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2,1을 지나니까.
그렇죠. 봐봐. mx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은 0. 이게 그냥 간단해 보일지 몰라도 이거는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이야. 기울기를 모르는 직선은 우리가 수능 때까지 계속 가져가야 되는 개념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다.
이 점을 찾아줘야 돼. 이 점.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어. 반드시 지난다는 게 무슨 느낌일까? 기울기에 상관없이 반드시 지난다는 거야. 기울기는 아직 모르잖아. 양수야? 음수야? 뭐 이렇게 이 뭐야, x축이랑 평행해? 모른단 말이야. 근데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어. 근데 어떻게 찾냐? 찾는 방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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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면 됩니다. 기울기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어 보면은 얘가 반드시 지나는 점이 누군지 알 수 있다. 그럼 얘를 데려와서 기울기에 대한 항등식, m이네. M에 대해서 항등식을 조립합니다. x-2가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 되죠. 항등식을 푸는 방법이 뭡니까? 0k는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0k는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2,2를 반드시 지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2, 절반, 2, 절반, 2,1 이렇게. 여기를 반드시 지나는 애인 거야. 누가? 얘가. 그래서 얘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은 몇 사분면에서 만나? 1사분면에서 만나지? 탈락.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지날 때가 경계가 되는 거죠. 경계. 얘도 답은 아니야. 그지? 답은 아니야. 2사분면에서 만나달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요점 지날 때 요점. 요점 지날 때도 뭡니까? 이것도 경계죠. 경계. 이것도 경계입니다. 경계. 아이고. 경계선이 되는 거야, 저기가. 되겠지? 그럼 이것과 이것 사이에 들어오면 되거든. 되겠지? 이 경계일 때의 m값과 이 경계일 때의 m값을 구해서 그거 두 개 사이에 존재하게 해주면은 답이 되는 겁니다. 되겠죠? 더 계산 안 해도 되지? 한번 뭐 넣으면 돼? 0,4 넣으면 되고 한번 마이너스 4,0 넣으면 되죠. 다들 됐어?